안녕하세요. 오늘은 엔진오일을 갈아볼 겁니다. 일단은 준비물은 본인 오토바이에 맞는 엔진오일이랑, 그리고 오일 필터는 두 번 갈 때 한번 갈아주는 건데 저는 갈 때가 돼서 해놨고, 드레인 볼트 순정. 이 R three 같은 경우에는 드레인 볼트가 이십 뉴턴이고 오일 필터가 십칠 뉴턴이라 토크렌치가 필요해요. 근데 십칠짜리도 있는데 귀찮아서 안 가져왔고 이십부터 가능한 거 하나 필요했고, 그리고 십이 밀리미터 소켓 렌치 필요하고요. 담아야 할 통, 이건 다이소에서 샀어요. 그리고 제 거가 이 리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육 점 오 리터짜리로 넉넉한 걸로 사왔고, 깔때기, 이거 본인 오토바이에 맞는 거 사셔야 돼요. 이것도 구멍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. 그리고 깔아줄 신문지, 전 개인적으로 이 고무망치도 좀 필요했어요. 이게 오일 필터가 잘 안 빠져가지고 필터 빼는 용으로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만 있으면 되네요. R three 엔진오일 제가 넣는 거는 지크 엠 세븐 사 티로 넣고요. 십 더블유 사십이에요. 그리고 이 점 일 리터가 필요하지만 저는 이 리터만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일 필터는 순정은 아니고 해영이었나? 해영 에이치와이 공공공공일 공공공일 가성비가 좋다 그래서 이걸로 샀어요. 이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는 이 오일 캡을 열어줍니다. 네, 요거. 이걸 먼저 열어놓고 그러고 시작을 해야 돼요. 이게 얼추 다 빠진 겁니다. 이쪽에다가 옮기고 이제 오일 필터를 빼줄 건데, 이걸 쓱 돌려주고 네, 살짝 당겨놓고 어, 얼추 풀렸을 때 얘 빼주고 다시 남아있던 잔유가 흐를 거기 때문에 박스를 다시 옮겨주고 손으로 빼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 필터 안에 있던 엔진 오일들이 나와요. 이렇게. 이게 원래 이렇게 쑥 빠져야 되거든요? 진짜 안 빠져요. 근데 이게 힘을 아무리 줘도 안 빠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망, 쇠망치 말고 고무망치 가지고 여기를 쳐줍니다. 이렇게 쳐주고, 아, 고무가 얼어가지고 깨지네. 이제 쳐주고 이렇게 하면 빠져요, 쉽게. 아무튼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합니다. 간단하죠, 이렇게 하니까 안 빠지던 것도. 이제 오일 필터를 까줘요. 이걸 여기다가는 새 오일을 여기다 주변에다 발라줘야 되거든요. 발라주러 갑시다. 그리고 여기다 살짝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발라줘요. 잘 들어가라고 발라주는 거고. 그리고 조금 채워줍니다. 그리고 이따가 얘를 낄 때도 이게 잘 안 빠지거든요. 그래서 전 여기다가 오일칠 좀 해줄게요. 그리고 자, 조립은 항상 분해의 역순, 여기다가 아부에 맞게 잘 처음엔 손으로 맞춰가면서 돌려서 껴주시고요. 힘으로 좀 돌려놓고 그 다음에 십칠 뉴턴 어우씨, 보이질 않아. 어, 다 돌아갔네요. 다 돌아간 것 같으니까 이게 문제예요. 이게, 이게 안 빠져요. 이렇게 빼주고 이 드레인 볼트를 이거를 바꿔줄 거예요. 새 걸로. 손으로 먼저 해줍니다. 손으로 좀 해주고 얘는 이십 뉴턴미터. 조립은 끝이고, 자, 이제 오일 주유를 해볼 건데, 이런 길, R3 이런 길다란 깔때기가 필요해요. 그 다이소 깔때기는 안 맞습니다. 한 통을 더 까줍니다. 그치. 얘도 마저 다 넣어줍니다. 또 오일캡을 다시 닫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끝이에요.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이렇게 하고 시동을 좀 걸어두고 한 <clears throat> 십 분 정도만 있다가 그러고 시동 끄고 다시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